반갑습니다. 영상 메시지 오늘 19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좀 많이 늦었죠. 주일 예배 때문에. 주일 예배는 제가 아침에 올리질 않고 저녁 때 주로 올리는 편입니다. 1월 13일부터 제가 시작을 해서 내년 1월 13일까지 목표로 잡고 있는데 가능할지 중간에 뭐 이렇게 빠지는 날이 생길지 잘 모르겠습니다. 최대한 노력을 하겠습니다. 오늘은 창세기 15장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맺으시는 언약에 대한 말씀을 잠시 나누려고 합니다. 먼저 1절에서 6절 말씀 잠깐 읽어드릴게요. 이후에 여호와의 말씀이 환상 중에 아브라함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아브라함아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네 방패요 너의 지극히 큰 상급이니라. 아브라함이 이르되 주 여호와여 무엇을 내게 주시려 하시나이까? 나는 자식이 없사오니 나의 상속자는 이 다메섹 사람 엘리에셀이니이다. 아브라함이 또 이르되 주께서 내게 씨를 주지 아니하셨으니 내 집에서 길린 자가 내 상속자가 될 것이니이다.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그 사람이 내 상속자가 아니라 네 몸에서 날 자가 네 상속자가 되리라 하시고 그를 이끌고 밖으로 나가 이르시되 하늘을 우러러 뭇별을 셀 수 있나 보라. 또 그에게 이르시되 네 자손이 이와 같으리라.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으니 여호와께서 이를 그의 의로 여기시고. 아멘. 오늘 우리가 읽은 창세기 15장 1절에 보면 하나님의 말씀이 환상 중에 임하였습니다. 환상이에요. 환상 중에 임해서 아브라함아 두려워하지 말라 그러면서 나는 너의 방패고 지극히 큰 상급이다 하고 말씀을 하세요. 이 방패와 상급을 갑자기 왜 말씀하실까요? 14장의 내용을 기억해 보시면 아브라함이 조카 롯을 구하기 위해서 저 북쪽 단까지 올라가서, 단은 사실 이스라엘의 여러 지파 가운데 단 지파가 원래 블레셋 지역인 소라와 에스다올 지역의 땅을 분배를 받았는데 그들이 나중에 북쪽으로 올라가서 라이스 부족을 공격해서 그 땅을 차지하고 거기에 살았기 때문에 이 사건은 한참 후의 사건이긴 하지만 아브라함이 거기까지 올라갔다 이래서 이제 단까지 올라가서 그돌라오멜 연합군을 파고 내려왔었죠.
그런데 그돌라오멜 연합군은 아주 큰 국가입니다. 큰 국가인데 아브라함이 집에서 길리고 연습한 318명과 작은 부족들이죠. 동맹한 아넬, 에스골, 마므레 세 부족과 함께 가가지고 공격을 해서 사람과 재물을 다 찾아오기는 했는데 그돌라오멜 연합군이 이 사실을 만일에 안다면 언젠가 다시 아브라함을 공격하기 위해서 또 올 수도 있죠. 그리고 많은 전리품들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다 포기했잖아요. 그러면 군사들한테 나누어 줄 이제 전리품은 없으니까 아브라함이 가지고 있는 재산의 일부를 그들에게 분명히 또 상으로 하사를 해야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예, 이런 상황에서 아브라함이 염려를 하겠죠. 적이 언제 다시 쳐들어올지 모르겠다. 재산적으로 많이 손해가 나지 않을까, 뭐 이런 염려를 할 수 있는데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서 하신 말씀이 두려워하지 마라. 나는 너의 지극히 큰 상급이고 나는 너의 방패다. 내가 너를 얼마든지 막아주고 너에게 재물을 줄 것이다 하는 그런 약속을 하세요. 이게 이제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엄청난 많은 재물을 포기했을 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셔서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에게 모든 걸 줄 수 있다. 너를 보호해 줄 수 있다. 그렇게 약속을 해 주시는 내용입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은 이제 그런 문제에 대해서도 하나님께서 보호해 주시지만 아브라함에게 제일 마음의 이제 부담, 짐이라 그럴까요? 이것은 자식이 없다는 겁니다. 사라는 잉태하지 못하는 여인이었어요. 11장 마지막 부분에 사라가 임신하지 못한다는 말이 이제 불임 여성이라는 히브리어 단어로 보면 불임 여성이라는 단어예요. 그래서 나의 상속자는 내가 키운 엘리에셀입니다. 다메섹에서 아마 아브라함이 가나안 땅으로 들어올 때 데리고 왔던 어린 아이가 이제 자라서 이렇게 된 것 같아요. 다메섹 엘리에셀입니다. 그러니까 그 사람이 너의 상속자 아니고 내 몸에서 날 자가 내 상속자다. 그러면서 하늘을 바라보도록 환상 중이지만 이끌고 밖으로 나가서 하늘의 무별을 셀 수 있나 봐라. 예, 그 당시에는 뭐 전기불도 없을 테니까 밤중에 반 하늘의 별이 얼마나 총총했겠습니까? 그리고 너의 자손이 이와 같으리라.
하나님을 믿으니까 하나님이 이것을 아브라함의 의로 여기셨다. 예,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을 때 그 믿음을 보시고 의롭게 여기셨다고 말씀을 하고 계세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언약식을 행하고 있어요. 언약식. 하나님이 약속을 했잖아요. 지금 너의 방패, 지극히 큰 너의 상급이 되어주겠다. 그리고 너의 자손을 하늘의 별처럼 바다의 모래처럼 내가 넘치도록 이제 네 몸에서 날 상속자를 통해서 후손을 주겠다. 근데 그걸 뭐로 아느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언약을 해줍니다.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시기를 3년 된 암소, 3년 된 암염소, 3년 된 숫양, 그리고 산비둘기와 집비둘기 새끼를 가져와라. 그리고 그 모든 것을 쪼개어서 마주 대하여 놓고 새는 쪼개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쪼갠 고기 사이로 횃불이 지나가는 그런 환상을 봐요. 예, 이 환상은 뭔 환상이냐? 언약식을 행하고 있는 거예요. 언약식. 하나님과 아브라함의 언약식을 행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 이 언약식은 고대에는 이제 짐승을 서로 쪼개놓고 언약을 맺는 두 당사자가 쪼갠 고기 사이로 지나가면서 언약식을 행하는 겁니다. 만일에 언약을 어기면 이 쪼갠 짐승처럼 너의 운명도 그런 운명이 될 것이다. 그런 말씀이에요. 이런 언약식의 전통을 따라서 이제 우리 서양 결혼식이라고 우리 동양의 결혼식하고 많이 달랐었죠. 처음에 올 때는 이제 주례사가 있고 신랑과 신부가 이 신랑 측 하객, 신부 측 하객, 양쪽 하객 앞에서 붉은 카페트를 깔고 그 카페트 사이로 걸어서 와서 결혼 서약을 하는 겁니다. 이것이 고대 언약에서 유래한 겁니다. 짐승을 쪼개놓고 그 쪼갠 짐승을 서로 마주대어 놓을 때 그 사이에는 피가 아무래도 붉게 물들어 있겠죠. 그리고 그 사이로 지나가면서 언약을 했던 이런 것에 유래해서 결혼식이 행해진 겁니다. 예레미야 34장 18절에도 고대 언약식에 대해서 하나님 말씀을 이렇게 하세요. 송아지를 둘로 쪼개고 그 두 조각 사이로 지나매 내 앞에 언약을 맺었으나 그 말을 실행하지 아니하여 내 계약을 어긴 그들을, 이렇게 송아지를 둘로 쪼개고 두 조각 사이로 지나매 내 앞에 언약을 맺었다. 예레미야를 통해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언약을 어겼다고 하면서 하신 말씀이 바로 이런 언약식을 했는데도 어겼다. 그렇게 말씀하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그렇게 언약을 이제 하도록 했어요. 근데 고기는 쪼개지 않아, 새는 쪼개지 않았다. 이 새는 원래 제사를 지낼 때도요, 날개 쭉지 밑을 찢고 목을 비틀어서 죽이고, 새는 뭐 작으니까 쪼개지 않고 그냥 제사를 드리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런 것을 가지고 사람들이 작은 죄를 회개하지 않아서 뭐 이런 식으로 해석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이것은 하나님 앞에 드리는 제사가 아니고요. 이것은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맺었던 언약식을 행했던 겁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이 믿지 못할까봐 하나님은 단순히 구두로만 언약하는 것보다 언약식을 행하면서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을 믿었지만, 그러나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은 이런 언약식을 통해서 확실하게 맹세해 주시고, 특별히 쪼갠 고기 사이로 횃불이 지났다고 하는데요. 이 횃불이 지난 것은 하나님이 이 언약을 행하고 있다는 겁니다. 원래 말하면 쪼갠 고기 사이로 아브라함과 하나님이 함께 지나가야 돼요. 그런데 17절에 보면 해가 져서 어두울 때 연기 나는 화로가 보이며 타는 횃불이 쪼갠 고기 사이로 지나더라. 여러분, 타는 횃불이 쪼갠 고기 사이로 왜 지날까요? 이것은 사실 하나님이 지나간다는 상징적인 의미입니다. 쪼갠 고기 사이로 하나님께서 내가 한 약속을 내가 반드시 지키겠다 하고 언약을 통해서 맹세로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시는 것이죠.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너도 이 고기 사이로 같이 지나가라 이렇게 지나가게도 안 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언약은 내가 반드시 시행하겠다는 그런 철저한 하나님의 약속으로 보여주신 거예요. 일방적으로 복을 주겠다고 약속한 것이죠. 이런 일방적으로 하나님께서 복을 주겠다고 약속하시는 이런 언약이 은혜 언약입니다. 왜 왔습니까? 창세기 14장에 아브라함이 그돌라오멜 연합군을 물리치고 돌아왔을 때 소돔 왕에게 아브라함은 내 덕분에 부자 됐다 이런 소리 듣지 않으려고 재물을 포기하고 다 돌려주었을 때 하나님 영광을 위한 엄청난 재물을 포기하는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 감동하시고 아브라함에게 이런 복을 약속하셨던 겁니다. 여러분, 이게 아브라함에게 주신 이 언약은요, 보통 언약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은혜 언약 중에서도 은혜 언약이다. 이것은 고대의 왕들이 왕조 하사 또는 땅 하사 조약을 맺었던 것처럼 일방적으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해 주시는 엄청난 언약이고 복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헌신하는 자들은 결코 그 헌신이 헛되지 않다. 하나님을 감동시킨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반드시 이런 엄청난 약속과 복을 주시고 결코 헛되이 돌려보내지 않는다 하는 것을 기억하시고 주님 앞에 믿음으로 행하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